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전남 순천에서 온 위차선이라고 합니다. 예.
오늘 낮에 엄청 더워요, 대구가.
네.
네, 오늘 애기랑 같이 오셨는데 어떻게 오시게 되셨나요?
어, 먼저 제일 정보 얻은 거는 이제 카페죠. 카페에서 이제 저희 집사람이 정보를 많이 얻어가지고 상담을 받아보자. 오프, 온라인으로 받는 거는 한, 그, 좀 약간 제약이 있기 때문에 오프라인으로 그 소장님 찾아뵙고 상담하러 왔습니다.
오시는 길에 어떤 기대를 하셨나요? 사실 그 전남에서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가깝지 않은 거리잖아요.
예. 예.
애기를 데리고 오시는 길에 오늘 어떤 걸 얻어갔으면 좋겠다라던가 어떤 기대를 하고 오셨나요?
엄밀히 말해서는 저는 제 스스로가 정보가 많이 없었기 때문에 어떤 거 얻어가야 된다라는 사실 기대는 솔직히 안 했어요. 근데 그 상담하면서 느낀 거는 그 소장님이 하신 말씀 중에 제일 여운이 남아요. 이게 결국엔 맨 처음에 그냥 돈만 벌고 왔- 돈만 벌면 되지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 돈이 최상위가 아니라 돈을 벌 수 있는 방법, 이제 그런 거를 그게 최상이다. 그러니까 뭐 여럿이 돈을 잘 벌어가야 되는 방법들을 배워간다는 그런 말을 들으니까요. 좀 생각의 박 전환? 생각의 전환? 그런 걸 좀 많이 얻어가는 것 같아요.
어, 아파트 청약에 대해서 서- 그 듣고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소토크 프로그램에 대해서도 좀 안내를 받으셨어요.
예.
어떤 프로그램인 것 같나요? 소토크 프로그램은?
단순히 어, 어떻게 보면 남이잖아요. 남한테 전담처럼 맡겨서 하는 것보다는 제 스스로가 공부를 해가지고 제가 일선에 뛰어든다. 진짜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네, 앞으로 저희랑 인연이 돼가지고 더 좋은 모습으로 아기가 또 커서 오겠죠? <laughs> 네, 그때는 또 애기랑 같이 이렇게 인사받는 걸로 할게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